경찰조사 변호사, 성폭력 범죄 단순 혐의 출석 전 조언 필요할까요? 성폭력 사건은 혐의가 단순하더라도 조사 과정에서 진술의 미묘한 차이가 향후 형사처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사전 법률 조언은 매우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출석 전 사건 경위, 증거관계, 진술 전략을 점검하고 불리한 진술 방지를 위한 대응 방법을 안내하며 필요시 조사 방식과 질문 예상 범위를 사전에 숙지하게 합니다. 또한 조사에서 진술 거부권과 변호인 조력권을 활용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안내하며 불필요한 추궁과 억측에 대응할 전략을 수립합니다. 사전 준비를 통해 피해자의 권리 보호뿐 아니라 향후 공판 절차에서 방어 전략을 체계적으로 설계할 수 있으며 변호사의 조력은 혐의 경중과 관계없이 사건의 안정적 종결을 위해 필수적입니다.